네, 안녕하세요. 이지맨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 이어서 하노이 여행 중에 방문했던 장소들 중에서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만한 장소를 엄선하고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카페와 식당을 추천해드렸고요. 오늘은 관광명소, 바, 호텔 순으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관광명소부터 가시겠습니다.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장소는 바로 성요셉 성당입니다. 베트남 여행을 해보신 분들이든 안 해보신 분들이든 성당이 구경거리가 되냐고 반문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성요셉 성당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제가 작년과 올해 베트남을 여행하면서 본 성당 중에 가장 고풍스럽고 멋있는 성당이라고 생각되어서 여러분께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베트남 이미 여행하신 분들께서는 성당이라 하면 그냥 건너뛰고 안 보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곳은 건너뛰지 말고 성당 안까지 차근차근 구경하시면 다른 성당들과는 또 다른 멋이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요, 따이엔 맥주거리입니다. 하노이 여행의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태원, 을지로, 홍대 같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 현지인들 모두 한데 어우러져서 가게 안과 밖에 앉아서 맥주를 즐기는 곳입니다. 재미있는 것이 자리에 앉으면 갑자기 여자분들이 서너 명 달려와서 메뉴판에 있는 맥주들을 가리키기 시작합니다. 바로 본인이 속한 맥주회사의 제품을 팔기 위함인데 처음에는 정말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요, 축구 경기가 있을 때 와야 제맛입니다. 베트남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면 가게들은 스크린이나 티비로 경기를 틀어줍니다. 그런 날을 잘 골라서 오시면 베트남의 축구 열기를 제대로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동남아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야시장이겠죠. 이곳 하노이 호안끼엠 로터리 위쪽으로 올라가서 지도에 표시된 곳부터 길 따라 쭉 위쪽까지 야시장이 열립니다. 옷, 짝퉁 신발, 가방, 기념품, 먹을거리 등을 팔고 있는데요. 규모가 상당합니다. 먹거리의 경우 다양한 먹거리가 있지만 먹거리가 풍부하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한국에선 볼 수 없는 김밥튀김, 오뎅, 떡볶이를 팔고 있었는데 분식 메뉴는 반갑다고 드시지 말고 반드시 건너뛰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가보겠습니다. 동남아 하면 당연 루프탑 바는 필수라 할 수 있겠죠? 서호 근처 팬 퍼시픽 호텔 이십 층에는 서밋 라운지라는 루프탑 바가 있습니다. 하노이가 호치민보다 도시적인 면모가 부족해서 야경이 아주 근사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서호를 가로지르는 도로의 모습과 하노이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명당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이곳을 두 번 방문했는데요. 갈 때마다 붐비지 않아서 야경을 볼 수 있는 야외 상석이 늘 비어져 있어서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아주 아주 착해서 호텔 루프탑 바임에도 불구하고 맥주의 경우 우리나라 동네 바에서 만날 수 있는 가격으로 즐길 수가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술을 주문하면 블랙 올리브가 안주로 나오는데 블랙 올리브에 손 잘 안 대는 저로서도 올리브 맛에 반해서 다 먹고 나오게 되더라고요. 맥주에 블랙 올리브 안주 정말 그립네요. 자, 그 다음 소개드릴 곳은 사파에서 가장 럭셔리한 오 성급 호텔인 호텔 들라쿠폴레에 있는 루프탑 바 압생트 바입니다. 소피텔 엠 갤러리 호텔 계열인 관계로 사파 엠 갤러리 호텔로도 불리우는데요. 생긴 지 일 년 남짓밖에 안 되어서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프랑스와 인도차이나풍 인테리어가 접목되어 있는 곳으로 럭셔리하고 남다른 인테리어에 연신 감탄하게 되는 곳인데요. 주 이용 고객은 유럽인 혹은 베트남의 영 리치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았습니다. 이곳 루프탑 바는 실외에서 판시판산을 바라보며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실외에서 음료를 즐기다가 날씨가 추워서 실내로 옮겨서 넓은 자리 하나 혼자 차지하고 개구리 뒷다리 튀김과 함께 여러 음료를 즐겼는데요. 정말 세상 다 가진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삼만 원에 말이죠. 한국에 만약 이런 곳이 있었다면 이삼만 원은 정말 가당치도 않은 금액이었을 텐데 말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바는요, 힐튼 호텔 옆쪽에 위치한 빈민 재즈클럽입니다. 이곳은 하노이에서 정말 가장 유명한 재즈바인데요. 규모는 작아도 수준급의 뛰어난 실력으로 정평이 나 있는 곳입니다. 입장료는 없지만 음료값이 다른 곳보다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물론 그래봐야 우리나라 평균 정도 되는 값인데 수준급의 재즈 연주를 듣는 것을 생각하면 전혀 아깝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곳의 재즈 음악을 들으면 하노이를, 그리고 베트남을, 그리고 본인의 삶을 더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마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재즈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 혹은 사랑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재즈 음악이 주는 매력에 흠뻑 빠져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호텔에 대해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하노이 라스토리아 루비 호텔은요, 제가 하노이 떠나기 전 하루 동안 이용한 호텔입니다. 구시가지 골목에 있는 호텔로 크고 럭셔리한 호텔은 아니지만 좋은 평점과 리뷰 그리고 가격으로 사랑받고 있는 호텔입니다. 호텔 예약을 하니 도착 일시는 언제인지, 픽업 서비스가 필요한지 등을 묻는 직원이 직접 보낸 카톡 문자가 오더라고요. 해외 호텔 이용하면서 직원으로부터 직접 이러한 카톡 안내 메시지를 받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도착 후에는 welcoming drink에 더해서 welcoming 과일도 주고 호텔 이용 안내와 호텔 주변 안내를 친절하게 해주었는데, 아, 이 호텔이 왜 이렇게 평점이 높은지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방은 세련되거나 고급스럽지는 않았지만 깔끔했고 침대는 나름 꽃잎도 깔아주고 코끼리로 수건도 만들어주는 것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하노이 시내 가격도 좋고 친절하고 깔끔한 호텔을 찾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하노이 여행 가는데 시간이 촉박하신 분들, 구시가지 쪽 괜찮은 호텔 찾으시는 분들은 이곳으로 예약하시면 큰 만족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입니다. 바 카테고리에서 다뤘었던 압생트 바가 있는 호텔 들라쿠폴레를 여기 호텔 카테고리에서 다시 한번 선정하였습니다. 제가 호텔 들라쿠폴레에 숙박을 하진 않았었지만 호텔 곳곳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술을 다 마시고 묵고 있던 호텔로 돌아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다 우연히 마주친 호텔 직원 헬렌이 호텔 곳곳에 장식의 유래나 디자인, 색감 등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혹시 호텔 스위트룸을 볼 수 있냐고 물었더니 이 호텔에 묵는 손님이 아닌 저에게 흔쾌히 빈방을 보여주더라고요. 정말 운이 좋았었죠. 헬렌이 보여준 곳 몇 곳을 소개해드리자면 이곳은 헬렌이 보여준 executive suite room입니다. 방은 번호로 불리어지지 않고 울이란 이름이 따로 있더라고요. 로제 핑크, 고급스러운 수전, 욕실 밖에 위치한 욕조 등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럭셔리한 인테리어에 감탄하고 또 감탄했습니다. 갤노트 텐으로 모두 담아낼 수 없는 아름다움에 아쉽기만 하더라고요. 스탠다드 룸의 경우 머스터드 컬러가 포인트였습니다. 수영장도 방문할 수 있었는데 수영장의 모습은 마치 객석을 모두 치워놓고 물을 채워놓은 것 같은 오페라하우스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Executive room, standard room, 마사지샵, 수영장 등을 구경했는데요. 구경을 마치고 나니 다음에는 꼭 손님으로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가격은 호텔이 개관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럭셔리 오 성급 호텔임에도 나름 합리적인 가격으로 방값을 책정하고 있었습니다. 사파에 가시는 분들은 신서유기에 나온 클레이하우스 같은 숙소만 찾으시지 말고 호텔 들라쿠폴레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카페, 식당, 관광명소, 바, 호텔 이렇게 다섯 군데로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베트남 하노이 여행에 도움이 될 만한 곳, 추천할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베트남 하노이 여행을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느꼈었던 점, 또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와 앞으로의 계획을 여러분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